이십오 학년도 오 번. 보니까 에프 일은 일팔팔오구, 그 다음에 어, 에프이가 에프이가 있나? 문제가 뭐였지? 뭐 전형적인 미적분 문제였던 것 같다, 맞지? 일단 f가 미분 가능하고요. 에프엑스는 c의 에프씨엑스를 맞나? 그러면은 어, 내가 저놈을 보자마자 두 가지 정보를, 뭐야 이거? 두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는데 일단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보자고. b에다가, 맞지? 그럼 뭘 얻을 수 있어? 첫 번째 에프 제로는 씨 에프 제로인데 에프 제로가 영이 아니라, 맞지?
네.
그럼 에프 제로는 뭐다?
아, 에프 제로는 영.
아, F, C가 영이 아니니까 에프 제로는 영이 될 거라는 게 첫 번째고, 그럼 두 번째, 어차피 네가 미분 가능한 함수들이니까 양변을 미분 가능해 보자고, 맞나?
네.
그럼 네가 f prime x는 뭐다?
네.
자, 속미분하면은 얘가 c분의 x가 나오잖아, 맞지?
limit. 네.
그럼 네가 뭐다? f prime c분의 x라고, 맞나?
네.
맞지? 자, 그러면 얘를 반복적으로 한번 써보자고. 그러면은 x가 c분의 x 맞나? 그럼 c분의 x는 c제곱분의 x랑 같을 거라고. 맞니?
네.
그 다음에 얘는 쭈루룩 하면은 네가 그렇지, c의 n제곱 x랑 똑같을 거라고, 맞나?
cn 제곱 x까지.
그래서 이 식을 살짝만 바꾸면은 얘는 또 뭐냐면은 양 x 대신에 씨엑스를 집어넣으면 f prime x는
네. prime x가 f prime cx.
씨엑스가 된다, 맞니? 맞지?
네.
그 다음 니가는 뭐다? f prime c제곱 x랑 똑같을 거고요. 너는 f prime c의 n제곱 x랑 동일하게 작용할 거라고.
cn 제곱 x까지.
되겠나?
네.
그럼 네가 x가 어떤 적당한 값을 가진다고 할 땐 어, 첫 번째 c가 지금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래, 맞나?
네.
그러면은 네가 c가 일보다 크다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c의 n제곱분의 x는, 자, x가 무한대로 가지 않을 때 얘는 뭘로 간다?
f prime cn 제곱분의 f prime f prime 영
제로로 간다, 맞나? 근데 얘가 지금 뭐라 같다 그랬어? f prime x랑 같다며.
f prime x
되겠니? 이까지? 그럼 두 번째, 네가 만약에 c가 영과 일 사이라고 할 때는요, 그럼 이제 c분의 일을 무한대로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즉 n이 무한대로 갈 때 f prime의 c의 n제곱의 x는 얘는 f prime 영이 되고 얘가 뭐다?
cn 제곱 x prime 영.
f prime x랑 동일할 거예요. 왜? cn제곱 x 역시 f prime x 동일하다고 얘기했잖아, 맞지? 그럼 어쨌든 간에 너는 c가 일보다 크든 일보다 작든 간에 f prime x는 무조건 f prime 제로랑 같을 거예요. f prime 제로는 뭐다? 상수가 되겠다. 되겠니? 어, 그럼 얘가 어떤 적당한 상수가 되겠다고. 즉
도함수가 상수함수.
되겠나?
네.
그럼 에프엑스는 뭐다? 일 차거나 상수함수가 될 거라고, 맞니?
네.
근데 문제를 보니까 에프 제로가 제로래요. 맞나? 그 다음 에프 일이
네, 에프 일이 천팔백팔십오.
천팔백팔십오라는 그럼 네가 상수함수는 될 수 없겠다, 맞지? 그럼 일차 함수가 될 거고 기울기가 천팔백팔십오겠네. 에프엑스는 뭐다? 천팔백팔십오 엑스가 될 거예요. 되겠니?
이 번.
어, 어렵지 않다, 맞아요?
네.
이렇게 쉽게 끝내면 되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 보자.
뒤에 오 다시 이 번.
자, 오 다시 이 번 문제를 보니까 이번에는 C에서 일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C의 마이너스 이 제곱 에프씨엑스라고 할 때 어, A의 K를 C의 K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맞나? 자, 하나씩 만들어보자. 일단 문제에서 얘기한 게 뭐였냐면은 integral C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얼마? 일이다, 맞나?
네.
그 다음에 C, 에프엑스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어? C의 마이너스 이의 F의 씨엑스 맞나?
네. 씨엑스요.
어, 맞니? 이렇게 씨엑스 디엑스. 얘도 역시 일이란 말이다, 맞지? 그럼 얘를 딱 봐도 뭐 하고 싶다?
네. 치환적분.
어, 치환하고 싶지. 얘를 치환하면 너는 어, 씨엑스를 t라고 한다면은 씨디엑스가 디티가 되면서 너는 integral.
씨엑스를 T로. X가 dt.
자, 그러면 C일 때는 x가 C일 때는 t는 네가 C제곱에서 일일 때는 C까지.
C제곱. T.
그 다음에 디엑스는 C분의 일 디티니까 C의 마이너스 세제곱 에프티 디티가 얼마?
마이너스 삼 F T dt.
일이다, 맞나?
네.
맞지? 그 얘는 얼마다 그러면? C제곱에 C의 에프티 디티는 얼마?
C의 F T 디티가 C 세제곱.
C 세제곱이다, 맞나?
네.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럼 얘를 또 내가 네가 어 에프티 대신에 뭘 집어넣을 수 있어?
에프씨티 C 마이너스 이 제곱 에프씨티.
그대로 집어넣을 수 있을 거야. 그럼 너는 뭐 다른 건 그대로 두고요. 저 에프엑스 바꾸면 C의 마이너스 오 제곱에 에프씨티의 디티가 될 거고, 이번엔 내가 씨티를 X로 두면 되잖아, 맞지?
F C T dt.
그럼 완전 또 똑같은 형태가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그럼 네가 integral C 세제곱에서 C 제곱까지 C의 마이너스 육 제곱 에프티, 에프엑스 디엑스가
C 세제곱에서 C 제곱에 육 제곱 F S dx.
일이라고, 맞나?
네.
맞지? 그럼 내가 지금 본 게 integral C의 어 C의 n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보자.
세제곱. 네.
에프엑스 디엑스는 얼마가 될까? 반복된다, 맞지?
네.
맞나? 얘가 지금 삼이었고요. 일일 때 삼이었고 이일 때 육이었어요.
이 대
그러면은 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삼의 엔 마이너스 어 맞나?
삼의 n 마이너스 일.
아, 씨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니?
C의
이렇게 되겠나?
C의 삼 곱하기 삼,
맞지? 어, sorry. C의 세제곱에 엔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
삼 n 마이너스 일. 네.
되겠지? 어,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어 논술에서는 우리가 답지풀이처럼 귀납적으로 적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 맞지? 귀납적으로 얘를 integral 만약에 n 아, C의 n제곱, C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에 fx dx가 만약에 뭐 t라고 한다면은 뭐 n 플러스 일에서 네가 뭐 c의 세제곱에 t가 된다.
M C의 n제곱. F X dx.
맞지? 그래서 네가 등비 수열로 이루어질 거예요.
네.
되겠니?
네.
자, 그럼 내가 궁금한 건 integral 네가 c의 k에서 일까지 그렇지, fx dx가 될 거고, 그럼 너는 c의 k에서 k 마이너스 일까지 맞지?
C의 K부터 일까지 F X dx. C의 K, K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의 k 마이너스 일에서 c의 k 마이너스 이에서 쭉쭉쭉쭉쭉
C의 K 마이너스 일부터 C의 K 마이너스 이. C의 C부터 일까지.
이렇게 하면은 얘는 그러면은 얘가 아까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c 세제곱이었고요.
네, C 세제곱이고 C 여섯 제곱.
맞지? c 여섯 제곱에서 네가 c의 얘는 몇 개야?
C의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일까지.
어, 삼의 k 마이너스 일. 맞지? 그 다음에 c가 지금 영과 일 사이라 그랬니 문제에서?
네. 네.
음, 그럼 너는 다 됐을 때 급수 무한대로 보내면은 초항 일이고요.
일 공비가
맞지? 세제곱분의 일이에요. 맞나?
네.
이렇게 풀 수 있겠다. 되겠니?
네.
뭐 풀이 일 번이 이런 풀이었고요. 뭐 풀이 이 번도 있고, 음, 풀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풀이 이 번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등비수열로 정의해서 문제를 풀어버린 거고, 풀이 삼 번 같은 경우는 적분으로 심심해서 한번 풀어봤거든.
일, 삼 번.
한번 읽어봐 알겠지? 음, 적분으로 풀었는데 굳이 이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어, 마지막 연대 육 번은 십 분 줄 테니까 한번 읽어봐.